에프씨 서울입니다. 김용대 골키퍼, 김주영, 김진규, 고요한, 아디, 최현태, 하대성, 이재권, 박희도, 데얀, 몰리나입니다.
박희도가 선발로 나온 것도 특징이고요. 또 이재권 선수가 구명진 선수 대신에 나, 그 자리를 잡은 것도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울산 현대입니다. 김영광 골키퍼, 이재성, 강민수, 강진우, 고창현, 이호, 김승용, 김영삼, 고슬기, 에스티벤, 김신욱입니다. 자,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오른쪽에 푸른색 유니폼 원정팀 울산현대, 왼쪽에 빨강색, 검은색 줄무늬 유니폼이 에프씨 서울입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지금 하는 패싱 플레이입니다.
자, 오른쪽입니다.
잘 봤네요.
열렸죠? 김승용이 쫓아갑니다. 자, 박스 오른쪽 중앙에 김신욱이 있는데요.
잘 잡았어요. 네.
접어놓고 자, 왼발로 크로스 올라옵니다. 김신욱 헤딩! 빗나갑니다.
아, 저희가 보기에는 이 육안으로 보기엔 들어가는 것 같았었어요.
자, 데얀 등진 상태에서 돌려줍니다. 방향전환 몰리나.
잘났어요.
자, 왼쪽에 아디가 있습니다. 중원 최현태 연결. 최현태
수비의 숫자를 아홉 명이나 두고 있는 울산입니다.
최현태 오른발 슛! 빗나갑니다.
오, 원바운드 슈팅 위력적이었네요.
다소 먼 거리였는데 직접 해결한 최현태입니다.
네, 애초에 뒤로 돌아뛸 자세를 딱 준비하고 있어요.
하대성입니다. 자, 이재권, 이재권입니다. 자, 오른쪽 벌려줬죠. 박희도 쪽. 박희도 오른발 크로스. 자, 헤딩!
아,
고요한 반칙 선언됩니다.
네.
자, 고창현.
반대 봤는데요.
자, 반대 열어줬습니다.
잘 봤어요.
반대쪽 김승용 쪽. 김승용 다시 뒤쪽으로 강진욱. 자, 연결됐죠.
잘 봤네요.
자, 왼발로 크로스 올라옵니다.
네, 정석적인 플레이. 매 경기 이만 명 이상을 모아줘, 모아놓았던 에프씨서울의 서포터스들 열심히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몰리나 왼발로 감아봅니다. 반대쪽 김영광이 잡아냅니다.
아, 이건 몰리나의 킥이 다소 조금씩 깊은데요.
짧게 갑니다. 박희도 중앙 쪽으로 연결. 데얀.
잘 봤어요.
자, 헤딩으로 돌려놨는데요. 김영삼.
가슴으로 놔줬어야 되는데요.
하대성입니다. 하대성. 오른발 슛!
마무리 쪽으로 슛! 네. 스텝이 맞으면 하프라인을 넘으면 전부 다 슈팅 레인지입니다.
자, 왼쪽에 강진욱. 아, 공 뺏겼습니다.
아, 선수 차단되는데요.
몰리나죠. 몰리나 치고 들어갑니다. 몰리나 왼발 슛! 막아냅니다. 자, 이재권입니다. 센터서클 안쪽에서 왼쪽입니다.
왼쪽에 뺐어요. 잘 봤네요.
연결되죠. 자, 몰리나 중앙에 데얀이 있습니다.
과감하게 해야죠.
크로스 올라옵니다. 반대쪽 잡아냅니다.
음,
김영광. 뒤쪽으로 연결합니다. 김영삼. 다시 짧게 갑니다. 이 호 다시 오른쪽으로. 자, 살짝 띄워놓고 박스 안쪽에서 크로스 올라옵니다.
재간동이에요. 그렇죠.
반대편 걷어냅니다.
아, 김신욱이 지금 돌려놔준다는 의미였었어요.
자, 중앙 쪽으로 방향 전환. 아, 재치 있습니다. 자, 직접 치고 들어갑니다. 자, 반대편 보나요? 자, 김신욱 쪽.
자, 김신욱 키가 네.
김신욱 헤딩! 떨궈 놨는데요. 자, 헤딩 처리합니다.
아디 중앙 쪽으로 하대성에게 데얀. 자, 돌려놓고 자, 데얀 왼발 슛!
왼발!
반대편.
힘이 들어갔네요.
자, 오른발로 감아줍니다. 아, 그대로 뒤쪽으로 김용대에게 직접 전달됩니다.
아, 잘 봤네요. 몰리나가 잘 들었어요. 길게 한번 올리나 우리 한번 지켜볼까요?
자, 이번에도 니어 포스트 쪽 자책골이 일어납니다.
네, 최용수 감독이 야단 한번 치니까 말 통하네요.
자, 고슬기의 자책골이 터지네요. 자, 몰리나가 결국 만들어내네요.
<laughs> 자,
열띤 공격으로 공방전을 펼쳐왔던 서울과 울산의 경기. 자, 코너킥에서 선제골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약간 스치면서
네. 고슬.
골키퍼 김영광의 시야를 가렸어요.
그렇습니다.
이게 닿았다라고 판정을 내릴까? 직접 들... 아, 조금 닿아서 굴절이 됐네요.
그렇죠.
그럼 몰리나 득점과 자책골, 이 중에 아무래도 자책골로 기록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최용수 감독의 환호하는 모습. 치고 들어갑니다.
차분하게.
고슬기. 자, 뒷공간.
그렇죠.
오른쪽 고창현. 박스 오른쪽 아디가 수비합니다. 자, 고창현의 크로스. 자, 김신의 헤딩.
아,
그렇습니다. 자, 헤딩 경합 과정에서 자, 약간의 부상이 있었고 전반전은 종료됐습니다. 자, 전반전 사십일 분 고슬기의 자책골로 일 대 영 앞서 나간 서울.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진영이 바뀌었습니다. 오른쪽에 빨강색, 검은색 줄무늬 유니폼 FC 서울입니다. 왼쪽에 푸른색 유니폼 원정팀 울산현대입니다. 아디가 한 번에 밀어줍니다. 몰리나 쪽. 자, 돌아섰습니다. 데얀. 데얀과 몰리나, 몰리나 치고 내려갑니다.
아, 자신하게.
몰리나입니다. 왼발 슛 막아냅니다.
네, 각도 잘 잡은 김영광.
자, 저기서도 왼발을 사용하는 몰리나네요. 뒤쪽으로 흐릅니다. 하대성. 아, 자, 마라냥입니다.
와, 짧았는데 오른쪽에 날아야죠.
자, 패스미스죠. 마라냥. 자, 마라냥. 자, 밀어줍니다.
그렇죠.
뒷공간 쪽. 자, 접어놓고 넘어집니다.
아, 이거 주워먹기 골!
자, 마라냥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집니다. 마라냥.
야, 이렇게 되면 특급 조커라는 표현이 그대로 맞아떨어지네요.
자, 한 골을 먹은 상태에서, 허용한 상태에서 교체 카드는 조금 능동적일 수는 없겠죠.
그렇죠.
자, 이번에도 흐릅니다. 왼발 슛!
빠밤!
야, 넘어갑니다.
오, 위력적이네요.
고슬기의 슈팅. 자, 몰리나. 자, 몰리나. 자, 이재권과 이대일 플레이가 되나요? 아, 두 선수 사이 끌어냈습니다.
아, 셋을 제끼고요.
자, 몰리나 얘기. 아, 좋은 플레이어는 마라냥.
마라냥. 자, 밀어줍니다.
가벼워요.
고슬기 다시 한번.
네, 고슬기 찬스예요.
고슬기 반대편.
도와줄 도우미가 없네요.
자, 아, 직접 때려봤습니다.
직접 때릴 수밖에 없는 각도가 안 보이는 상황이 됐네요. 여기서 직접 찰 수도 있는 박희도예요.
또 이 미터 정도 네. 바퀴도 오른발 감아봅니다. 먼포스트 쪽. 아, 잡아준 선수가 없네요.
네.
오른쪽입니다. 자, 박희도. 자, 중앙 쪽에 데얀 주고 다시 밀어줍니다. 리턴 패스. 데얀입니다. 데얀. 자, 중앙에서 이재건. 아, 이재건의 왼발 슈팅.
아, 그 타이밍이 타이밍이 늦군요.
자, 김신욱의 움직임. 자, 먼 쪽인데요. 그대로. 아, 강민수의 슈팅 빗나갑니다.
아, 이야, 이게 발에 맞았는데 강민수.
자, 반대편에서 자, 코너킥 올라옵니다. 먼 포스트 쪽 헤딩 빗나갑니다.
네.
이재성 헤딩. 하대성. 자, 치고 들어갑니다.
그렇죠. 안으로 치면서 각도를 만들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오른쪽입니다. 박희도. 자, 중앙에 데얀이 있습니다. 자, 데얀의 연결 박스 안쪽에서 자, 뒤쪽에 왼발 슛!
잘 봤어요. 왼발!
빗나가네요.
아, 저건 놓치면 안 되는데.
고요한의 왼발 슈팅 빗나갑니다. 김영삼이 반대편에서 손짓했습니다. 김영삼. 자, 오른발로 치고 들어가면서 오른발 크로스 올라옵니다.
잘 봤어요. 크게 잘 봤어요.
먼 포스트 쪽!
네.
아, 네, 연결되지 않네요. 아디가 김신욱과 맞대결. 자, 올라옵니다. 헤딩! 아, 네, 빗나가네요. 자, 김... 박희도. 하대성. 하대성. 자, 이근호의 수비가 좋습니다. 자, 접어놓고 하대성입니다.
잘 잡았어요.
다시 한번 접어놓고 오른발 슛!
잘 잡았어요.
정면입니다.
이야, 정직했군요.
자, 김신욱 헤딩 이근호에게 연결됩니다.
이근호!
이근호입니다.
이근호! 안으로 도셔야죠.
박스 왼쪽에서. 자, 이근호! 이근호입니다.
아, 또 찔렀어요.
뒤쪽에서 오른발 슛!
아, 휘슬이 울렸습니다.
반칙 선언됩니다.
네, 골키퍼 잡은 상황에서 찔렀다는 거죠?
강민수 중앙 쪽으로 끊어냅니다. 몰리나 전진 패스. 자, 데얀입니다. 오른발로 치고 들어가면서 최태욱에게 박스 오른쪽. 자, 강진욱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최태욱 오른발 크로스 낮게 옵니다. 걷어냅니다. 자, 오밀조밀하게 모든 선수들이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박희도. 자, 뒷공간 아디입니다.
뒷공간 잘 봤어요.
아디!
먼저 치는 사람이 이겨요.
아디! 태클!
아, 페널티킥을 왜 안 부르냐는 얘기고요.
반칙 선언되지 않네요. 자, 반칙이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자, 고창현의 태클이었습니다. 자, 데얀과 몰리나, 데얀이 김성호 주심에게 항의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여기서 이제 누가 먼저 발끝을 찌르느냐거든요.
네.
찔른 다음에 태클한 거 아니냐 이제 이거고요.
자, 동시에 볼 건드리고 쳤다 라고 이제 보는 그런 상황이고, 잘 쓰네요.
자, 이근호죠.
네.
이근호입니다. 자, 스피드를 살려냅니다. 이근호. 자,
달고 치는데요. 반대 뵀어요. 잘 봤어요.
반대편으로. 자, 김승용.
가슴으로 잡아.
자, 헤딩!
아!
자, 김신우.
아! 이걸 하늘로 날리는군요.
자, 센터서클 안쪽에서 자, 끊어냈습니다. 자, 몰리나 에스티벤이 들어갑니다. 자, 데얀 왼발 슛!
네. 위기 뒤에 찬스.
왼쪽 포스트 빗나갑니다.
일진일퇴.
아, 에스티벤이 끊어냈습니다. 자, 이후가 한 번에 밀어준 볼 마라냥 쪽. 자, 마라냥입니다. 자, 등져놓고 마라냥. 자, 두 선수 사이 마라냥 왼발 슛!
잘 건드렸어요. 이야.
빗나갑니다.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자, 왼쪽이죠. 자, 접어놓고 다시 중앙 쪽으로 김시도.
잡았죠?
김시도 오른발 슛! 빗나갑니다. 뒷발로 내준 거 몰리나 접어놓고 왼발 슛! 아, 한 골 막아냅니다.
이야.
강진욱.
강진욱이 또 선방을 했네요.
자, 왼쪽 측면 밀어줍니다.
좋아요.
자, 크로스 올라옵니다. 이근호 쪽!
잘 잘랐어. 아! 이야, 발끝을 안 맞는군요.
걷어냅니다.
아, 이제는 뭐 왔다 갔다 난타전입니다.
그렇습니다.
백오 미터 축구 경기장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두 팀입니다.
자, 왼쪽이죠. 최태욱 쪽, 박스 안쪽.
바로 올라와야죠.
중앙에 데니스 헤딩 막아냅니다.
아, 김영광. 좋아요.
중앙 쪽으로 치고 들어가 이근호가 손짓합니다.
아키.
이근호 밀어줬습니다.
잘 봤어요.
이근호, 이근호 접어놓고
제껴야죠. 그렇죠. 아, 왼쪽으로 제껴야죠.
자, 휘슬이 울립니다. 자, 최태욱.
그렇죠.
자, 몰리나입니다.
네.
몰리나 살짝 내주고요. 하대성 오른발 김영광이 막아냅니다.
아, 이거를 네. 눈치들 벼락이고요. 하대성이 보틈을 노리는군요.
자, 김영삼이 공 잡았습니다.
아, 이때 휘슬이 울리는군요.